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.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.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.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. 육, 육 더하기 육, 육도 귀요미.
육까지밖에 없어?
응, 모르겠다.
육까지밖에 몰라? 어?
응, 응,
진짜야? 알았어, 육천 원! <laughs> 육까지밖에 몰라?
응,
빨리 잘 생각해봐.
칠도 똑같아, 유교야.
어?
응.
빨리 지어서 해. 이 십까지 하면 만 원 될 수도 있잖아.
지, 지연해봐, 지연.
조금만 더 힘내, 이가람.
음.
응?
하트도 뿅뿅 날려주고.
어?
하트도 뿅뿅 날려주고. 너 애교 잘 부리잖아.
기, 저 막상 평소에 애기 말 하라 그러니까 못하냐?
그래. 추, 막춤도 잘 추고.
일곱 번은 어떻게 해요? <laughs> 막춤?
응,
어,
막춤 춤?
응, 응.
어,
생각하기.
어?
팔 더하기 팔은 팔 더하기 팔은 귀요미. 구 더하기 구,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도 귀요미.
어.
십 더하기 십도 귀요미.
<laughs>
<laughs>
끝났어?
막춤 한 번만 쳐봐. 막춤, 막춤.
엥? 맞춤?
응.
어떻게?
가람이 제일 잘 추는 춤.
노래 틀어줄까?
아빠 추면 만 원.
어. 처음에 만 원 제일 비싼 건데 만 원.
빨리. 원원 노래도 있고.
음, 막춤? 막춤?
<laughs> 수고했다 우리 아들. 아이고 만 원 준다 아빠가. 자, 그러면 삼천 원, 팔천 원, 만 원 하면 얼마?
이만 천 원.
자, 이가람 이만
<laughs>
천 원. <laughs> 자, 이가람 이만 천 원.
아, 엄마 찬스도 있었네?
와, 엄마 찬스도 있었어.
엄마.